어, 자기 오늘 음, 영어 영어 해달라고 해서 음, <laughs> 영어 해달라고 했죠. 음, 이따가 수학도 하고 음, 국어 지문풀이로 음, 국어는 지문풀이 방식으로 해줄게요. 영어도 음, 어떤 식으로 내가 해석하는지 그것도 보여주고 수학도 문제 유형에 따라서 어떻게 해석하는지, 아니 해석하고 그 다음에 풀어나가는지 그렇게 그렇게 음, 그 정도? 아니면 뭐 음, 자기 하다가 이해 안 되는 거 좀 이상하다 싶은 거 있으면은 말해줘요. 그러면은 그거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음, 내가 원래 해주려고 했던 거 그렇게 진행을 해요. 일단은 영어를 해줄게요. 벌써 피곤해하는 것 같은데 아니지? 음, 자 그러면은 이제 집중을 해볼까? 자, 집중하세요. 자, 나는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자면 One interesting feature of network market is that history matter matters. 음, 그러면 어떻게 해석을 하냐? 일단은 자, 맨 처음에 one interesting feature이니까 한 흥미로운 그러한 흥미로운 특징은 인 거죠. 여기에서 one 있다고 한 개의 흥미로운 특징 이러면은 얘는 될지 몰라도 다른 문장이나 다른 문제에서는 어려워질 수 있어. 그러니까 이제 한으로만 one이 나중에 한 사람이라는 의미를 갖기도 하는데 그래도 일단 한으로 해석하면은 음, 한 노인, 한 사람의 노인이, 그래도 한 노인이 뭐 이런 식으로 되니까 음, 그러니까 일단 한으로 해석을 해서 한 흥미로운 특징은 근데 of 특징인데 무슨 특징이야? Network market. 네트워크 마켓의 특징은 of는 그것에 대한 설명을 해준다. 그것에 대한 내용을 얘기해준다. 이건 뭐예요? 음, 지금 막 영작하려니까 <laughs> 막 생각이 나지가 않네. <laughs> 아무튼 자, 그래서 한 네트워크 마켓의 특징은 그럼 여기에 뭐예요? 주어가 좀 뭐 특징? 겠죠. 이 네트워크 시장의 특징이 주어가 되겠죠. 그다음에 is that 그것은 여기 큰 따옴표 큰 따옴표 history matter 아주 그런 역사가 중요하다. 역사의 중요이다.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되겠죠. 자, 그래서 네트워크 시장의 그 한 가지 흥미로운 특징은 역사가 중요하다. 여기서 왜 역사가 중요하다라고 시작을 했는지 생각하면 좋아. 음? 역사가 중요하다 했으니까 이유 없이 그냥 주장을 했지. 그러면은 문제에서는 무조건 뒷문장으로 그 이유를 서술해줘. 그래서 a famous example 그 한, a, a, 어 이런 것도 한, 음, 뭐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면은 한국어로 해석하는데 문제가 없다. 한 유명한 예시는 is 그 예시는 그 QWERTY 여기 QWERTY Q W E R T Y QWERTY 키보드이다. QWERTY 키보드 많이 들어봤지? 응? 자기야, 자기야? 음, <laughs> 아, 벌써 졸아요? 이제 두 문장, 아, 이제 두 문장 시작하는데? 내가 불러도 안 일어나네? 아, 진짜. 어, 남자친구한테, 어, 공부, 어, 이렇게 해달라고 같이 붙어있고 싶은데 공부를, 어, 해달라고 말하질 않나. 그리고서는 이렇게 조신다고요? 계속 아까부터 살짝 살짝 눈 감기더니 안 되겠어요. 일로 와. 깼어요? 응? 이제 깼어? 남자친구 공부시키고 자기 자기야? 음 <laughs> 자기야 왜 갑자기? 응? 아니 자기 졸길래 졸길래 음 자기 일로와 일로와. 아 미안 미안해 미안 미안 미안해 미안해 미안. 아, 아, 그 아팠어? 음 자기 졸길래 장난친다고 때렸는데 아, 그 자기 피곤해서 졸았는데 음 그치. 남자친구라는 게 어, <laughs> 남자친구라는 게 그, 그 상태에서 막, 어, 머리 이렇게 때리고, 아, 그, 그랬어. 아, 그 서운해. 음, 미안, 음, 미안해, 자기야. 음, 내가 미안해, 미안. 음, 미안해. 어디 아파? 어디? 여기, 여기였나? 여기였나? 여기? 여기, <laughs> 미안해요. 미안해. 음, 미안해, 미안해. 음, 뭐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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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 음, 음, 미안해, 진짜. 아유, 울 줄은 몰랐지, 자기가. 울 줄은 몰랐지, 진짜. 음, 아구, 아구. 어, 서운해. 아, 서운해. 아, 울지 마. 울지 마. 아, 내가 미안해요. 음, 내가 미안해. 울지 마. 뚝. 아, 그, 한 번 졸았는데, 그치. 음, 한 번 졸았는데, 어? 남자친구라는 게, 음? 거기다가 대고 머리를, 어, 이렇게 하고, 그치. 아, 미안해. 내가 미안해. 음, 음.
어, 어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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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달달한 거라도 먹을까? 응? 아니, 아, 나는, 음, 좀 어디 가서 일단 <laughs> 뚝 하고, 음, 음, 하고 일단 좀 뚝 하고 눈물, 눈물 안 돼. 아, 아, 아 진짜, 어, 울 줄 몰랐, 몰랐지. 어, 서러웠구나. 어, 나 미안해. 음, 미안해, 미안해. 그, 뚝, 뚝, 어, 미안해. 가서 달달한 것 좀 먹고, 음, 충분히, 어, 좀, 음, 머리 좀 이렇게 환기 좀 하고, 그러자. 음, 아구, <laughs> 아우, 서러웠구나. 네. 너무 음, 피곤해서 이렇게 조금, 어, 한 번 졸았는데, 걷다가, 걷다 들고, 어, 남친이란 게, 귀여워. 아니, 아니야, 미안해, 미안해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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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는 모습도 귀엽고, 서러워서 이렇게 우는 모습 너무 귀여운데 어떡해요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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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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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아, 비웃는 거 아니야, 비웃는 거 아니야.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 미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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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자기도 나 때릴, 때릴래요? 응? 머리, 머리 안 돼. 음, 뭐, 머리든 어디든 주먹 꽉 쥐어가지고 가슴팍이라도 한 대, 어, 팍 한 번, 응? 칠래요. 음, 미안, 미안. 응? 어, 친, 친다고? 진, 진짜로? 응, 아, 아, 그치. 내, 내가 잘못했으니까. 그치. 어, 근데, 아, 일단 자기야, 마음 좀 추스리고, 음, 추스리고, 날, 뭐, 패든 뭘 하든, 나중에 할까? 음, 일단은 조금, 음, 마음을 좀 추스리고, 음, 음, 아니야. 지금 일단 한 대는 때려놔야 <laughs> 마음이 좀 풀릴 것 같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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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그랬구나. 큰일이네. 음, 아, 아니야. 쳐, 자기야, 쳐. 나, 나 잠깐만. 힘 좀, 좀 더 주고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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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아파, 안 아파. 음, 안 아파요. 안 아파. 아니, 안, 음, 안 아프네. 전혀. 음, 어, 이제, 이제 좀 진정이 돼요. <laughs> 이제 좀 진정이 돼. 아그, 어, 우리 아가. 음, 울었어. 아이고, 음, 공부 가르쳐 준다는 게, 어, 여자친구는 울리고 있고, 어그, 아, 귀여워. 아, 귀여워, 진짜. 아니, 아니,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, 안 돼. 안 돼. 하이, 그치만, 지금 웃는 거는 자기가 너무 귀여워서 웃는 건데, 이건 조금만 봐주면 안 되나? 응? 이건 좀 봐주세요. 음, 물론, 음, 잘못은 내가 했지만, 귀여운 거는 자기야. 자기가 귀여워서 그런 거니. 아이고, 또 궤변이야. 아우, 미안해. <laughs> 미안. 알겠어. 음, 그치, 지금은, 지금 한없이 서러우니까. 음, 좀 괜찮아졌어요. 좀, 음, 괜찮아졌어. 음, 한 대, 음, 한 대 이렇게 음, 치고 좀 괜찮아졌나? <laughs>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. 음, 내가 맞는다고 했으니까, 그거. 음, 아구, 아구, 진짜. 내가 미안해. 음, 그러면은 조금 이따가 공부하고 지금 좀만 쉬자. 음, 아유, 물론, 음, 바로 진도를 좀 쭉쭉 빼야 되긴 하는데. 아, 아니야. 미안. 음, 그치, 그치. 그치, 지금, 어, 자기 감정보다 중요한 게 어딨어. 뭔 공부야, 공부는. 음, <laughs> 그치, 자기가 제일 중요하지. 음, 음. 내가 미안해. 미안해, 미안해. 음, 풀어, 풀어. 마음 풀어. 미안해. 음, 음.